하하하, 보석숲의 티니핑들도 모두 풀어주고 이렇게 보석숲에 보석까지 훔쳤다. 이 보석만 내 손에 쥐고 있으면 보석 로열핑들도 제 힘을 다하지 못할 게야. <laughs> 엥? 누구냐, 츄? 이란, 언제부터 여기 있었던 거야? 안 되겠다, 어서 도망. 아니, 검은 망토하고 양볼에 저 무늬까지 누가 봐도 수상합니다, 바롬. 설마 보석을 훔쳐 달아나려고 하는 거냐, 짱? 확 내 발차기 실력을 볼 테냐, 짱? 훅훅훅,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야. 훅훅훅훅. 이런, <clears throat> 너희 셋이 모였다고 해서 내가 그리 쉽게 잡힐 것 같아? 안 되겠습니다, 바롬. 놓치기 전에 어서 로미공주님을 부릅시다, 바롬. 로미! 뭐야, 너? 넌 어떤 티니핑인 거야? 그 보석 어서 내놓지 못해? 순순히 내놓았음. 이렇게 훔치지도 않았지. 메롱, 한번 뺏어보시지. 좋아, 새로운 보석 로열핑의 힘을 보여주지. 믿어핑! 변신하자. 믿어핑 타임! 오, 새로운 princess군. 그런데 이를 어쩌나? 내가 보석을 훔친 덕분에 보석 로열핑의 힘을 제대로 쓸 수 없다는 걸 몰랐나 보지. 뭐? 에이? 하하하, 역시 힘이 약하군. 이대로 보석을 들고 사라져버릴 수도 있지만 그럼 너무 재미가 없지. 내가 내는 문제를 맞춰 한번 찾아보라고. 아니, 검은 망토의 티니핑은 사라지고 이 종이만 남았습니다, 바로. 뭐라고 쓰여있냐, 짱? 글씨가 이상하게 써있어서 뭐라고 쓰여있는지 모르겠는데. 낯익은 글씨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외국어인가, 쭈? 혹시 하츄핑 거울 좀 빌려주십시오, 바로. 역시 거울을 비치면 제대로 된 글씨가 보입니다, 바로. 와, 분홍차? 분홍차라고 쓰여 있었쥬. 어서 가보자, 짱. 우와, 분홍 자동차 안에 또 종이가 있어. 어서 문제를 풀어 보석을 찾아내자. 어? 보아라. 반짝반짝 보석을 라디오의 잔잔한 음악과 색색이 아름다운 모습이 별보다 더 빛나 보이는구나. 검은 망토? 이게 무슨 말이냐, 츄? 그냥 시를 쓴 건 아닐까요, 바로? 아, 답을 알아냈습니까, 바로? 이거 분명 어디서 보고 쓴 게 틀림없다, 짱. 흥, 보고 써놓곤 잘 쓴 척 잘난 척하기는 하짱. 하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잠깐, 잘 보면 맞아. 줄마다 맨 앞에 글자만 읽으면 보라색 별, 보라색 별을 찾으면 돼. 우와, 그럼 이 근처에 보라색 별을 찾으면 보석이 있겠어. 얘들아, 보라색 별을 찾았니? 자, 그럼 다시 한번. 여기 있다! 아, 보라색 별이다, 츄! 그럼 이 안을 볼까? 보석이야! 보석을 찾았다, 츄! 드디어 찾았습니다, 바람. 보석을 다시 찾았으니 이제 보석 로열핑들의 힘도 원래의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와, 정말 다행이다. 얘들아, 고생했어. 어쭈, 제법인데? 이번엔 너희들 실력을 평가해본 것뿐이야. 다음엔 봐주지 않겠다. 구독, 좋아요, 앙!